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예상대로 주가 흐름이 좋았어요. 그래서 한 주 마지막 날을 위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아, 물론 재료가 나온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재료가 나오는 배경은 역시 유상증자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주가 관리를 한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무상증자건도 지금 현재 대기하고 있다는 거, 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물량을 잘 간수를 하고 아, 이런 시세를 네, 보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이에 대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마도 그걸 감안해서 아, 말씀을 들으셨던 분들은 좋은 매매를 하셨을 것이고 잘 보유를 하셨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 다음의 수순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제 청약일이 남았죠? 신주 인수권 매매도 끝났잖아요. 신주 인수권 매매도 기회 요인이 된다라고 말씀을 제가 네, 올렸습니다. 네, 신주 인수권 같은 경우도 여러분 그 최근에 그 며칠 동안 거래된 걸 보셨겠지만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죠. 그래서 일별로 보면은 어, 결국 이제 종가 기준으로도 봐야 되겠고, 이 지금 현재 최근에 그 거래가, 거래가 됐던 네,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본다면 충분히 이제 차익 기회도 나왔, 나왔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무상증자를 대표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신주 인수권 증서를 매수를 해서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주가 흐름을 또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하튼 요와 관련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오늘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께 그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어, 새롭게 제가 찾아냈어요. 실적주를 하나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어, 실적이라는 건 영원한 테마가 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불규칙한 개별주보다는 확실한 실적주 승부가 좋겠다. 네, 요 그 실적주를 제가 찾았어요. 네, 그래서 요 건과 관련된 말씀을 영상 후반부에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현대바이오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고 계신 부분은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자, 결국 그 현대바이오 신주 인수권 증서 매매는 결국 마무리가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이론적인 어떤 그 가격보다도 어, 사실 신주인수권 증서가 이제 밑에서 거래됐었던 때가 있었고요. 에, 이 차익 기회를 잘 이용을 하는 매매가 필요했었고요. 자, 이제는 그 신주인수권 증서 매매는 끝났기 때문에 에, 그 다음의 상황을 우리가 예상을 해봐야 될 거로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금요일날 장 마감하고 어, 재료가 하나 뜬 거 있죠. 어, 이게 있어요. 네, 트럼프 행정부 보건정책 동행, 미국의 국립보건원과 팬데믹 대응 시스템 공동 구축. 네, 이 재료가 떴는데, 자, 이거는 그다지 그렇게 크게, 네, 강력한 재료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시간의 단위가에서도 크게 움직이진 않았고요. 그거보다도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일월 십육일 날 나왔던 재료, 요게 이제 좋았고, 요 여파가 십육일하고 십칠일에 현대바이오의 주가를 이제 올렸던 그 요인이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상황이죠. 네, 요게 일단 포인트가 됐었다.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결국 이 폴리탁셀 건 재료가 증자를 앞두고 있는 현대바이오로서는 사측에서 재료 한번 띄우기 좋은 타임이다 생각해서 이 재료를 일단 노출을 시킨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근데 이 노출이 된 건 십육 일인데 십칠 일에도 주가가 좋았던 것으로 봐가지고는 약효가 제대로 맥혀 들어간다. 그리고 주가가 그 노출이 됐는데도 왜 올라갔을까? 네, 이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네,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역시 대표가 이야기한 대로 이제 무상증자에 대한 발표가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이 기대감도 지금 작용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청약일이 언제입니까, 여러분? 네, 이월 오일이죠. 네, 이월 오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월 이십칠일 날 상장이 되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최종 발행가가 이제 청약일 즈음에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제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하는 것이 이때 결정이 될 거예요. 네, 요때 바로 직전이 무상증자를 발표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대표가 주식 발행 초과금을 근거로 무상증자 백 퍼센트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는 것은 유상증자 발행가액이 최종적으로 결정이 돼야 되고, 그래야 주식 발행 초과금이 나오는 거니까 이 청약일 즈음에서 이제 무상증자건과 관련된 발표가 나올 개연성이 좀 큽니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어, 사실 그 무상증자가 발표되는 날에 예, 그때 고점을 좀 형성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만 이제 주가 자체가 꼭 공식대로 움직이는 건 아니고 어, 수급이 갑자기 변하는 대로 어, 주가가 결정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하고 이 타임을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다는 얘기죠. 장 중에도 수급이 변하고 주가가 변하고 재료가 호재 악재가 갑자기 돌출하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그 중요한 타임에는 이 건에 대한 아, 업데이트 사항을 계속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아직은 이게 현대바이오가 끝이 난 것이 아니다. 아, 시세가 그렇게 보고요. 예, 다만 그 타임이 들어올 때는 예, 바로 사인을 제가 드릴 수 있어야 되고, 예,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바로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현대바이오라고 이 전화번호로 문자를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순간을 놓치면 도루묵이죠. 예, 그걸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머리 맞대고 어, 같이 베스트 매매를 해야 돼요. 소통을 해야 됩니다. 추천주도 좀 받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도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현대바이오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시겠죠? 네, 꼭 문자를 주시고요. 어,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예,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에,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